제가 또 먹는 것도 진짜 좋아해서요. 하루에 많이 하면 2시간 반? 좀 시간이 없으면 타이트하게 정말 몸이 아플 정도로 한 1시간 조금 넘게 하는 것 같아요. 의무감이 들어요. 약간 살찌면 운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활동을 또 이렇게 예전처럼 많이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또 운동을 그 전보다 좀 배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멋진 몸매를 보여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운동 마니아답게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 손담비 씨, 혼자만 하지 말고 우리에게도 좀 알려줘요.
이게 사실 여자분들이 조금 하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복근 운동을 <laughs> 꾸준히 하다 보면 그 여자들이 원하는 속 근육 있죠. 안에 이렇게 딱 일자로 선이 갈 수 있는 운동이라서 TV 보실 때 이렇게 가끔 <laughs> 되게 쉬워 보이는데 진짜 안 쉬워요. 저 되게 부들부들 떨리고 있는데 참 웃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. 또 만약에 옆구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15개씩 3세트. 네.
이렇게 하면 손담비 씨처럼 되는 거죠?
근데 무조건 굶지는 마세요. 네.